안녕 형들, 이십 대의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 두신이야. 오늘은 메타마스크 에드작 해야하는 이유 소개할게. 메타마스크 시즌 일 참여 보상은 삼천만 달러 이상의 LINEA 토큰 배포 예정이고 시즌이 진행될수록 더 많은 보상이 공개될 예정이라고 공지했어. 보상이 추가된다면 메타마스크 파트너십 코인 airdrop과 추후 MASK 코인 airdrop도 노릴 수 있지 않을까? 에드작 참여 등록 방법은 매우 간단해. 모바일 앱을 다운받거나 기존 유저형들은 앱 업데이트를 하고 우측 하단의 보상 탭만 활성화해 놓으면 돼. 메타마스크 포인트 받는 방법은 모바일 앱에서 보상 탭을 활성화해뒀으면 그때부터 모바일뿐만 아니라 피씨에서 swap이나 브릿지, 예치, 선물거래 등 메타마스크를 사용하기만 하면 모든 행동에 포인트가 쌓일 거야. 이 영상의 본론은 내 코드 referral인데 내 코드 입력해주면 같이 포인트를 받을 수 있어. 지금 모바일 메타마스크에서 swap하거나 LINEA 토큰을 거래하면 Point Boost 이벤트가 진행 중이야. 모바일에서 swap할 땐 이런 식으로 예상 획득 포인트가 보이고 실시간으로 포인트가 누적돼서 최대한 transaction은 모바일에서 하는 걸 추천할게. 마지막으로 지금 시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포인트 이벤트를 하는 것 같은데 다른 perpDEX들 farming 구조처럼 메타마스크도 시즌이 끝날 때쯤엔 포인트 이벤트도 없을 거고 포인트가 귀해질 거라고 생각해. 메타마스크 안 쓰는 사람들 없잖아. 언젠간 transaction 할 텐데 앱 다운받는 건 몇 분 안 걸리니 미리 등록하고 조기에 점수 선점해두자. 형들 투자는 본인 선택. 영상에 없는 내용은 do your own research 알지. 구독도 본인 선택이야.